안녕하세요. 씨알오버입니다. 오월이고요. 주말 밤에 밤낚시를 좀 하려고 나왔고요. 오늘은 찌탑만 팔십짜리 찌를 가지고 장찌를 이용해서 오늘 찌올림을 좀 보려고 나왔고요. 뭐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영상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좀 눌러 주시고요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런 찌를 사용할 경우에는 수심이 삼 미터 이상 되는 그런 곳에서 낚시를 해야지 찌올림도 부드럽고 입수도 부드럽고 해서 좋은데, 이곳은 수심이 뭐 일 미터 팔, 구십 정도 되는 그런 곳이라서 올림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제가 이곳에서 매년 오월이 되면은 이렇게 장찌를 하곤 합니다. 뭐 오늘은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곳 수심이 이 미터가 안 되는 그런 곳이지만은 이곳에서 해보고 또 다음에는 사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수심에서도 한번 하면서 찌의 올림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평상시에 제가 그 붕어를 잡는 낚시를 할 때는 찌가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빨리 챔질을 하지만은 이렇게 장찌를 하는 경우에는 찌탑을 전부 다 올리는 그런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챔질은 거진 하지 않고 있고요. 뭐 끌고 들어가는 거는 그 끌어내지만은 보통 뭐 찌탑이 다 올라가서 뭐 서 있을 때까지는 어, 챔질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이런 긴 장찌는 뭐 높은 찌올림을 보는 그런 낚시이기 때문에 어, 붕어를 잡는 낚시보다는 높은 찌올림, 찌탑이 전부 다 올라와서 서 있는 뭐 만드기를 치는 그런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장찌 할 때는 제가 챔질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
방송은 아니, 아니고요.
아, 아니야, 유튜버 하고, 예, 찍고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새 맨날 하시던 분이시죠?
네.
성함 요새 많이 배웠거든요.
<laughs> 배울 게 뭐, 뭐 있, 배울 게 뭐 있어요.
<laughs> 실기라도 겨울 낚시할 때 많이 배웠거든요.
아예 그냥 똑같죠. 뭐 하시는 거하고.
아, 그 작년에 작년 재작년 재작년 시월 달 해가지고 그때 십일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한 달 동안 계속 <laughs>
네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
재밌게 잘 봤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너무 많이 주세요.
네. 보통 이런 장찌 같은 경우에는 삼 미터 이상의 깊은 수심에서 장찌를 하기 때문에 보통 그 깊은 수심에서는 어, 붕어들의 움직임이 어, 이렇게 낮은, 낮은 곳보다는 천천히 움직이고 아주 어, 부드럽게 움직입니다. 그래서 찌의 올림도 아주 부드럽게 올라오고 어, 높은 찌 올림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이 미터권 이하의 이런 수심에서는 붕어들의 움직임이 좀 빠르기 때문에 찌가 올라오는 것도 좀 빨리 움직이고 어, 하는 상황입니다. 그나마 깜깜한 어두워진 그런 밤이 돼야지 붕어들이 좀 경계심도 없고 움직임도 아주 부드럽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, 찌의 움직임도 아주 그 부드럽게 움직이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뭐 삼 미터 이상의 깊은 수심에서 장찌를 하는 게 더 유리하고요. 찌탑이 긴 장찌를 사용할 때는 보통 삼 미터 이상의 깊은 수심에서 낚시를 하게 되는데요. 삼 미터 이상의 깊은 수심에서는 어, 수압차 때문에 어, 붕어들이 어, 바닥층에서 아주 부드럽게 천천히 그렇게 움직이게 됩니다. 뭐 그 상황에서 입질을 하게 되면은 찌의 올림도 아주 부드럽게 그렇게 반응을 하고, 어, 찌의 올림도 아주 폭도 크게 나타나고 하는데, 이렇게 뭐 이 미터권 이하의 수심에서는 붕어들의 움직임도 좀 빠르고 하다 보니까 찌의 올림도 좀 빨리 올라오는 그런 입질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장찌를 사용하실 때는 되도록이면은 삼 미터 이상의 깊은 수심에서, 어, 하셔야지 찌가 전부 다 올라오는 그런 그 반응을 많이 볼 수 있으니까요. 되도록이면은 삼 미터 이상 사 미터 가까운, 어, 그런 수심에서, 어, 장찌는 하시는 게, 어, 큰 폭의 찌올림을 볼 수 있으니까요. 되도록이면 깊은 수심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잡은 줄 알았거든. 너무 무서워. 조금 먹은 줄 알았거든. 쭉 올라오길래.
자, 오늘 낚시를 좀 해봤고요. 팔십 탑을 가지고 낚시를 좀 해봤는데요. 뭐 비가 온 이후에 수온이 좀 떨어져서 그런지 뭐 시원하게 그렇게 밀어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기온이 좀 오르고 수온도 좀 오른 다음에 예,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낚시터에서 씨알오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